그러니까 공으로 하는 그 운동의 이제 스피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순위를 쫙 매기는데 구기 종목에서 순간적으로 그 공이 이렇게 확 빨리 가는 그 속도의 순위였는데 8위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배구였습니다. 배구. 배구를 순간 스파이크를 팍 때리면 그 속도가 108km로 날아간다고 해요. 생각보다 빠르죠. 7위가 뭐냐면 탁구입니다. 탁구. 작고 가벼운 이 탁구공이 순간 스피드를 때리면 이게 뭐 정확한 속도는 이렇게 평균인 것 같아요. 118km. 축구가 125km. 축구가 이렇게 슈팅을 했을 때. 그리고 5위는 아이스하키. 이게 140km. 그 다음에 4위가 야구. 쳤을 때 144km. 여러분 3위는 뭐겠습니까? 이제 뭐 배구도 나오고 축구도 나오고 야구도 나오고 탁구도 나오고 아이스하키도 나왔는데 3위는 테니스였습니다. 테니스. 테니스도 사실 공이 말랑말랑한 공인데 순간 라켓으로 쳤을 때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200km, 200km, 201km. 그리고 2위는 이 테라타워에도 요즘 제일 장사가 잘 되는 데 같은데 지하 1층에 골프장이, 실내 골프장, 스크린 골프장이 있는데 이 티샷을 쳤을 때 273km로 날아간 순간 그 스피드가. 근데 여러분 1위는요. 이 속도가 345km예요. 순간 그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어떤 종목인지 아시겠습니까? 1위는 배드민턴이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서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 속도가 뭐 평균인지를 모르지만 이 속도는 일반 사람들의 속도가 아니다. 이 속도는 선수들이, 훈련된 선수들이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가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 축구 슈팅이 125km 정도 나오려면 손흥민 정도 돼야 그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차면 아무리 세게 차도 80km, 90km 정도예요. 100km가 넘으면 뭐 엘리트 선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배드민턴 셔틀콕이 345km라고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이 쳐서 그 속도가 나오겠어요. 뭐 안세영 선수 정도 돼야지 그 정도 속도가 나오겠죠. 제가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왜 하냐 하면은요, 누가 하는 게 중요합니다. 누구 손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좀 쓰임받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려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을 받을 때, 그럴 때 우리의 존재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내가 하려고 하면 10km, 100km도 가기 어렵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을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느끼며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송하며 나아갈 때 그게 10km, 100km밖에 못하는 우리의 인생이 뭐 10만 킬로, 100만 킬로 갈 수 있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누가 차느냐? 누가 하느냐? 누가 붙들고 있느냐? 여러분 주 안에 있어서 행복하십니까? 행복함이 있어야 돼요. 왜죠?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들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지 않고 우리가 멀리 있으면, 떨어져 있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하나님의 손을 놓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행복함을 여러분 누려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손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야 돼요.